문도가 근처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제 잔나 왔겠다 슬슬. 이렇게 원콤 내주세요. 여러분들 깨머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개인팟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스웨인. 많은 분들이 스웨인 서폿을 많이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연구 좀 하고 그 다음에 숙련도 좀 올려놔가지고 이제 스웨인 이거 강의할 정도로 됐는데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일단 사거리가 기본적으로 길어가지고 내가 잘 당겨오기만 하면은 이길 것 같아요. 어려운 상대는 아니니까 한번 잘 해볼게요. 얘는 나중에 당겨가지고 아쉽게도 잡진 못했는데 돈템 많이 활성해서 개꿀. 스웨인 좋아. 스웨인이 기본적으로 순간 폭딜이 좋아가지고 E만 잘 쓰기만 하더라도 많은 변수를 만들 수 있고 콤보도 생각보다 간단해요. E, W 댕겨오고 Q 이렇게만 하면 되기 때문에 딜교에도 좋고 막 이것저것 음 이게 조, 조절이 많아. 갑시다 이제. 케이틀린이 E 찍어가지고 까비 물줄 알고 평타한대 치려고 하려 했는데 가까이 오면은 간단하게 평타딜교 많이 해주세요. 이래 먼저 찍었으니까 bottom 주도권을 일단 가지고 있긴 해요. 까비. 만약에 잔나 맞췄으면은 한번 세게 놀아보면 하겠죠. 잔나가 배리어여가지고 킬각까지 만들기는 좀 힘들어. 문도 위치 파악 안되니까 조심하죠. 이렇게 상대가 좀 공격적으로 나오면은 그냥 당겨서 잡으면 돼가지고 어렵진 않아요. 만약에 문도가 선레드 했으면은 이제 칼날부리 먹고 늑대 먹고 블루 먹고 top이나 미드거든요. 근데 어떤 거 시작했는데 내가 정확히 확인을 못해가지고 문도 아직 안 보이니까 그냥 와드를 하죠. 안전하게 하죠. 괜히 와드 안 해가지고 죽으면 좀 그렇잖아. 게다가 케이틀린이 혼자 저렇게 공격적으로 하는 거면은 약간 의심스럽기도 해. 문도가 근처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제 잔나 왔겠다 슬슬. 이렇게 원콤 내주세요. 콤보 아까 전에 봤듯이 E하고 W 깐 다음에 패시브로 댕겨오고 Q하고 점화 붙인 거예요. 그리고 상대가 그리고 진입기가 많이 세잖아요. 저런 식으로. 이런 조합이면은 스웨인이 하기가 더 좋아요. 왜냐면 내가 뒤에서 그냥 스킬만 걸어주고 나중에 궁 진입하면 되거든. 그 다음에 돈템 올리고 신발 사고 에어와드랑 포션 하나, 그 다음 렌즈로 바꿀게요. 렌즈로 바꾸는 이유는 일단 bottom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강하게 어필하려고 렌즈로 바꾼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간 거는 상대가 견제가 빡세다 보니까 일단 하나 간 거예요. 문도갱만 조심하면서 안전하게 하면 될 것 같아. 스웨인 할 때 스웨인 일단 몸이 약하고 갱이 너무 약하다는 점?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내가 아까 전에 그거 조심 안 하다가 엄청 얻어, 얻어맞았는데.
딱 요 정도만. 어, 야야야야, 오, 야. 너무 아프잖아요. 아, 이거는 또 뇌절했네. 미니언 많은데 굳이 아까 전처럼 포지션 잡을 필요가 없었죠. 어어, 아파 아파. 너무 아픈데? 포지션 없어가지고 다 해보면은 그냥 죽어야겠어. 빠르게 집 갑시다. 이거 라인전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가자 가자. 문도 왔죠? 조심하고. 일단 뻘짓 해가지고 집 갔는데 좀 더 사려보도록 할게요. 딱 적당히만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나이스 샷. 이렇게 주도권 가지고 있으면 암살도 노려보면 좋겠죠. 그리고 케이틀린이 혼자 저러고 있는데 저것도 한번 노려봅시다. 케이틀린은 한번 따볼만 할 것 같아. 케이틀린 프리거든요. 호호호. 챙겨주고 챙겨주고 이 와드 지워주고 케이틀린 노플이었죠 아까. 찍어주면서 풀체크 해줍시다. 정확히 언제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십이 분 정도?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주고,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는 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적어주시고 컨트롤 A 해서 전체 선택, 컨트롤 C에서 복사, 컨트롤 V에서 어 뭐야 다시 알려줄게요. 제어사고 사고 가자. 저는 마관신을 올렸는데 우리 팀에 에이피가 있긴 하지만 더 보충해주기 위해서 에이피템으로 마관신을 가주는 거고, 만약에 싫으신 분들은 기동신 가도 좋아요. 기동신 가가지고 로빙 빨리게 다녀도 좋은데 뒤쪽으로 갈 사람은 마관신, 그리고 기동 쪽으로 갈 거면은 이제 기동신 가면 돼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은 십이 분의 원딜이 풀이 돌아온다 뜻이에요 이게. 어. 맞아주지 말고 스킬을 걸 걸 그랬어 그냥. 아이고 이만 맞췄어 또. 매섭다 매서워. 윗라인이 이득 봤으니까 다행이죠. 아래쪽에서 손해보면은 위쪽에서 이득 보고 막 킹각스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이고 맞았네.
저, 야, 자르반 일부러 이큐 바로 안 했네. 다시 갑시다. 집 갔다 와야겠다. 빠르게 집. 집 가면 안 되겠다. 하, 빠르게 집 갔다 왔어야 했는데 라인을 밀어주고 집 가던 거 해야 돼. 지금 이럴 때는 미드에 문도 있고, 문도 위치는 계속 생각하면서 움직이면은 되겠죠. 그게 핑 찍는다고 말처럼 쉽게 싸울 수 있는 게 아니야 임마. 여기 노아된 거 같죠? 음, 풀 써야겠다. 이거 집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그래. 아까 전에 이거 집 갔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됐는데 풀 아깝게 써버렸네. 괜찮아요. 아, 한 대만 더 쳐야 되는데. 한 대만 더 치면은 바로 바로 돈템 나오는데 한 대 치기가 보통 까다로운 게 아니네. bottom만 못 봐주시나 이거? 라인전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상대가 poking이 강한 챔프들이어가지고 스웨인이 그런 쪽으로는 보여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아쉽네. 일단 집 갑시다. 첫 템으로는 조냐 가죠. 좀 더 버틸 수 있는 조냐로 가가지고 최대한 변수를 막아주자. 상대 제 풀 있어가지고 힐이랑 노플 일칠사공 에이디. 음. 숙성시킬러 했는데 최대한 시야는 뚫어주죠. 이렇게 라인전에서 할 거 없을 때는 로밍 다녀도 돼요. 지금 이럴 때는 로밍 해서 와드 한번 깔아주러 갑시다. 용쪽 뒤라던가. 문도가 혼자서 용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만 해도 돼. 잔나 보니까 미드 쪽에 대치만 살짝 해두고 빠지죠. 풀 없어가지고 제가 무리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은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다시 내려가자. 잔나도 안 보여서 이거 어디 갔냐 잔나. 아이고, bottom 버려야겠다. 이거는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공격적이지 쟤? 스킬 못 맞춘 게 크긴 하다. 그냥 쭉 따라갑시다. 문도 노플. 나이스. 이득 봤으니까 저희가 또 여기서 이득 볼 수 있는 거는 전령이랑 미드가 있겠죠. 그쪽으로 시야 뚫어주면 되겠고.
자, 여기까지. 아까 전에 문도 풀 써가지고 그거 계산하죠. 일구오공 정글 일칠삼오 에이디. 음, top이랑 미드 다 밀고 있고, 이거 다음 템으로는 아까 말했듯이 조냐 올릴 거예요. 이거 팔고 이제 체력 포션 필요 없으니까 제와드 사고 갑시다. 이득 많이 보고 있고 top이랑 미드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포탑이 top이랑 미드가 피가 많이 없고 전령이 있거든요. 풀어가지고 이득 봐도 되겠고, 여차저차 지금 우리 팀은 용을 원하고 있으니까 그냥 용으로 가죠. 그럼 우리 팀이 하고 싶은 거 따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우리 정글이 용 먹을래 용 먹을래 이러면 용 먹으면 되는 거예요. 뭐 이득이고 뭐고 간에 합류가 짱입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먹는 속도는 기가 막히게 빠르네. 요거도 빨리 밀자. 톡톡. 오케이, 밀겠구만. 딜교만 해주고 빠지죠. 미드도 밀었으니까 바로 올라갑시다. 다른 데서 할 것도 없고 상대도 지금 오고 있죠. 어, 일단은 문도 노고. 에이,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잡았죠. 나이스. 아, 이거 좀 아쉽다. 궁 이때 썼어야 했는데 궁을 좀 아까 문도 못 잡을까봐 급하게 쓰긴 했는데 뻘궁이 돼버려가지고 아쉽네요. 천천히. 지금 저희가 사 대 오로 잘 버티고 있어가지고 bottom은 저렇게 밀고 있고 위쪽에서는 이득 많이 봤죠. 이대로만 풀어가면 될 것 같아. 가기 전에 미니언이라도 한 입 먹고 가야지. 빨리 집 갔다 오자. 와드가 없어가지고 집 한번 갔다 오고 mana도 채우고 조냐 사고 좀 이따가 초시계 나오면 또 초시계 하나 사죠. 조냐가 많을수록 좋으니까 저희 자르반이 레드 쪽으로 가니까 저희는 위쪽 시야를 먼저 뚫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지금 상대 블루도 나오니까 시야 뚫어놓은 다음에 한번 싸움각을 또 봐도 좋겠죠. 저희가 데미지 좀 나쁘지 않으니까. 다음 템으로는 이제 리안드리 갈 거예요. 리안드리가 스웨인이랑 잘 맞고, 리안드리가 싫으신 분들은 지엘피 벨트라고 있거든요. 벨트 아니면은 그거 가주시면 좋아요. 벨트 아니면은 주문 매듭구슬, 주문 매듭구슬도 잘 어울립니다. 이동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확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엄청 좋아요. 바론 아직 안 나와가지고 뭐 바론 상대, 그리고 상대 빠른 진 빠른 편도 아니어서 우리가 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오래 천천히 보면은 그냥 이길 것 같아. 천천히 시야만 먹어주고 조냐 버텨주면서, 어차피 조냐서 막 써도 돼요. 미드 밀 사람 미드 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미드 갑시다. 이득 볼 거 많이 봤고 미드 가가지고 또 시야 먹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까비. 저거 더블유 맞췄으면 잡았겠는데.
W가 좀 아쉬웠어. 아우, 문도 겁나 던지네. 이거는 쭉 빠져야겠다. 어우, 야, 야, 무섭다, 야. 아우, 죽을 뻔했네. 이거 초시계 하나 더 가가지고 한 턴 더 벌 수 있는 변수를 하나 더 만들면 좋겠죠? 음, 이거 가지고 들어가서 갑시다. 그리고 리안들이 갈 거예요, 저는. 가자, 가자. top에서 이 차 밀고 있으면서 이득 받고, 그리고 저희는 욕 먹고 뭐 나쁘진 않네요, 전체적으로는. 바론만 안 막히면 돼요, 저희는. 계속 바론 쪽 시야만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맵 보면은 자르반이 멀잖아요. 이러면은 굳이 깊숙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천천히 자르반 왔을 때 그때 속도 맞춰서 시야 뚫어주면 되거든요. 천천히 갑시다. 그리고 미드 쪽에 여기에다가는 와드 깔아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미드에서 상대방이 뭐 어디로 움직이면은 그 동선 파악을 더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에다가 와드 해주는 거 생각보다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할 거 없으면은 상대 정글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상대 정글이 곧 있으면 나올 아니다, 이거 그냥 한타 하죠. 자르반 따라다니는 게 제일 좋아 보여. 그냥 자르반이 이니시 잘 걸어가지고. 아, 까비. 어시 하나가 없네. 간다! 아우, 깜짝이야. 아우, 딜 훅 들어와가지고 괜히 썼다 이거. 요거는 빨리 밀죠. 어, 이거 먹고 바로 가도 되겠는데? 바로 가자. 정글 죽어가지고 바로 먹어도 되고 상대 텔도 없어요. 과감하게 갑시다. 나이스. 천천히. 제가 물리면 안 됩니다, 절대로. 당겨주면서 어, 이득 보고. 패시브가 참 좋아. 이 패시브 터트리기 좋은 애들이 있으면은 연계하기가 좋아가지고 연계 이렇게 당겨주면서 또 와우. 가자 가자 가자. 밀어 밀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겼어요. 그냥 라인전에서 잘 버티고 운영으로 풀어주면서 그 다음에 뭐 오브젝트 챙기고 바론 챙기고 챙기고 이득 본 것 같아요. bottom 상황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팀이 다 잘해가지고 스무스하게 진행이 됐네요. 딜량은 요렇습니다. 생각보다 서폿인데도 딜이 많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물각이 나올 때는 확실하게 물어서 킬각 봐주고, 그 다음에 후반으로 갈수록 나는 뒷포지션 잡으면서 안전하게 하다가 궁이 이제 젠되고 상대방이 스킬 다 빠졌다 했을 때 바로 궁진입해서 회복량이랑 그리고 데미지로 어느 정도 에이피디를 넣어주는 그런 챔프인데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시야 점수는 요렇습니다. 뭐야 이거 시야 뭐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시야 수집 때문에 이렇게 격차가 벌어진 거예요. 시야 수집이 있으면은 시야 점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됐고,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